안녕하세요. 살이 더 빠진 것 같아요.
아, 착각이세요. <laughs>
나로 말할 것
같으면 자신감 있는 여자. 옆구리 쪼세요. 다이어트 하셔야죠. 설명 듣고 되게 재밌을 것 같았어요. 살이 엄청 쪘어. 피부가 막 이런데 어떡하지? 막 이러면은 요즘에 이거 좋대. 이거 해봐. 막 이러면서 약간 되게 이런 거 좋아해요. 그러면은 저는 맨날 확인해요. 이거 했어? 이거 먹었어? 이거 해봤어? 막 이렇게 물어봐요.
잔소리하는 스타일이시네요.
<laughs> 인정하고 싶진 않은데 좀 잔소리를 많이 하는, 그냥 남자는 무조건 것 같아요. 그냥 만 있으면은 뭐 있나? 저 사람 뭐 있나? 막 이러면서 좀 궁금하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. 남자도 생각보다 피지컬이 좀 달라지면은 너무 다른 사람처럼 막 보이니까 제 경험 토대로 뭔가 얘기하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해요.